영덕술 따로 있나?
빵 하나 조질까? 라이트를 하나 조질까?
응? 음. 좀 야채.
그냥 내 위에네.
야, 날씨 째기네. 오늘 또 뭐 먹고. 응.
저 앞에 짜글이 생선조림
에이미네.
이번에 오픈했네.
좋네.
저기 소주 한 잔 먹으면 먹고.
한번 생선조림 먹고 싶다. 먹고 갈까? 거기서. 아니면. 근데 지금 바로 먹으면 맛없겠지?
어, 지금은 배가 너무 불러서.
난 맛있는데. 공감문화센터 가볼래? 제일 중요한 그 꽃게 못 찍었다.
꽃게라니.
아, 꽃게가 아니라 저 뭐냐, 대게 저 거시기 한 거.
사별대 좀 찾아줘. 조용히 한번 가보자. 얼마씩 하나 이거.
오만 원이라?
어?
오만 원이라?
어. 괜찮지?
응.
먹을 거 같으면 먹어.
응.
응? 꽤 저번에 사가는 할머니 집에서 떠도 되거든. 우리 좀 싸서.
응.
좀 싸서
자, 이렇게 오만 원.
음.
항상 이렇게 짙은 색을 끼워 좋은 겁니다. 그리고 항상 여기 말고 옆에 누르셔야 단단한 게 이거 드셔보시라고. 계속 열 마리 오만 원 파는 겁니다.
오만 원 이러니까 찜값이 만 원이 넘었었거든. 원래 조금 한 가격에 십 퍼센트 받는단 말이야.
어. 일단 나 화장실. 아무 생각 없었어.
그랬어?
어.
근데 자릿세 일 인 삼천 원밖에 안 하네. 아, 우리 여기까지 들어온 적 있잖아.
응. 있지. 저건 뭐야?
어, 뭐야? 대박. 우리 여기서 술 빨래? 어때?
와, 이건 뭐야? 꽁지포차?
뭐 메뉴판도 없고 뭐, 뭘 파는지 알 수가 없는데.
뭐 한다지?
어? 어? 우리 뭐 조림이나 찌개가 뭐, 뭐, 뭐가 있어요? 되는 게?
요에 너른 거 이거지 뭐.
<laughs> 아니, 마, 이모마.
아니, 우리가 이모 메뉴판이 없어가지고 우리 뭐, 우리가 뭐를 먹어야 되나 했지.
아, 우린 메뉴판 없이 이렇게 보고 먹는 거라. 이거 조기 있고 조기.
조기?
조기 지져 먹어도 되고.
어.
아, 조기.
어.
저기도 맛있지.
이건 조기야?
조기야.
아,
조기 지지면 맛있다 이거.
응. 저기 찌, 이거 찢으면 되겠다. 이거, 어.
조기 찌지 먹는 게 조기 조림인 거야? 조기.
졸음 졸음하면 되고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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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림이지, 찌질.
아, 물, 물만 하면 뭐 찌개고, 맞지?
조금하면 졸음이고 하면은 그렇지.
<laughs> 졸이면 졸임이고.
이거 졸음해갖고 먹는 거지.
가자미도 있지 않았나, 이모?
가자미 저 있잖아 요.
아, 저 있네.
아, 맞네. 아니, 요즘 가자미가 알이 있지 않나?
<laughs>
알이 있어갖고 어, 알이 있어도 맛있.
어, 다 알 있네.
가자미 뭐.
자기 알 가자미 먹자.
어, 어, 가자미 조림 하나 일단 시켜놓고.
알, 아, 이모 알 있는 걸로 해주세요.
<laughs>
알 있는 거 달라고?
응. 공감이 안 돼.
뭐, 기본 안주가 막 끝났네. 멍게, 미역.
응? 오,
뭐 이거? 와, 땀에.
조림. 짱이다. 미역을 데치, 생미역 안 주고 데친 미역을 주네.
물이다, 물. 응?
개 모르고 왔네, 개. 여기 아가씨가 개 줘갖고.
아니, 응.
요 그거 머리가 알 가지고 저, 아, 저.
아니, 이모 여기 손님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많지? 다, 다 팔아도 없잖아.
아, 아, 일찍, 아,
개고 뭐고.
음.
일찍 다 팔아버리구나.
개고 뭐 우리 집에 뭐 여기 개 배잖아, 우리 배. 이런데 부려먹다 하나 주고도 몰라.
아,
<laughs>
영덕대게 오는지라. 고기 먼저 먹어, 고기 더
네.
응.
주고 그렇지. 그 고기 맛있지.
음.
맛있나 어떠네?
맛있어요.
맛있어?
응. 찍었어?
뭐를? 응.
응. 아, 이거 앉아갖고, 이거 먹으면서 낚싯대 하나 들라나오면은 죽이겠다.
좋다, 근데 여기. 와, 나 영덕에서 온 데 중에 여기가 일 번 좀 짱인 듯?
음.
거의 한 열다섯 마리에서 오만 원.
야, 안 그래.
응.
금방 해서 밥이다.
깨 삶았다. 삶아가지고.
야, 빨리 먹어.
응.
식기 전에.
아, 그리고 지금 같이 깨도 까가지고 같이 먹고 있다. 막 살이 많진 않은데 그래도 난 다 살아있는 거. 아니, 열, 한 열다섯 마리 되는데 오만 원. 미쳤지? 진짜. 그래가지고 저 이모, 이모 네 마리 줬다. 그러게.
아, 엄마 뭐 드시는데?
알았다.
엄마 저녁 뭐 드시려고?
아니, 근데 전, 아, 소고기 있잖아. 소고기 있고, 저거 찌개, 된장찌개 거리 소고기도 줬지.
아까 구운 거?
그 삼겹살 남은 거 아니면 그 김치찌개 끓여도 되고. 요, 요, 음, 완전 맛있는데? 그렇긴 하지.
어, 니네 다 먹었네, 고기를.
<laughs>
진짜 완전 맛있는데?
그래, 맛있다, 그거.
음, 진짜 나 일- 생선조림 일 번이다. 그 정도임. 이때까지 야외, 우리 야외나 그거 좋아하니까 야외 이런 데 많이 갔잖아.
응.
일 번이야, 여기. 여기는 아예 못 따라올 것 같은데.
응.
우리 간 야외 그런데, 노포 뭐 이런 거.
노포 야장 찾는데, 와, 오늘 진짜 금쪽 같은 거 하나 찾았다.
진짜.
응.
아, 정말. 가자미 중에서 제일 맛있어. 조림, 조림 중에, 조림 먹은 것 중에서는 제일 맛있어.
진짜.
응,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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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야, 진짜 고기 좀.
이거는 맛있어.
아, 향어가 바다고기예요?
바다 고기야.
아,
민어고기 아니야? 향어?
그 바다 물에 살잖아.
어.
전포도 있네.